현재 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50% 하락한 중국 증시, 현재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같이 한번 보죠. 증시가 하락한 이유는 중국 정부의 규제 강화, 경기 둔화도 있지만 대표적인 이유는 부동산 침체로 손꼽히고 있죠. 중국에서 부동산은 중국의 GDP의 약 25%에서 30% 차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부동산 침체로 인해 경제 성장이 둔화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자금이 대폭 빠지고 있고 증시 또한 하락하고 있죠. 같이 중국 증시를 대표하는 상해 종합주가지수와 항셍지수 차트를 볼까요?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2007년 1월 10일 6124.04포인트에서 현재 2974.93포인트로 50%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항셍지수도 2018년 1월 1일 약 33,484포인트에서 현재 약 17,000포인트로 약 50% 하락한 상태입니다. 현재 이렇게 많이 빠진 중국 지수로 인해 지금이 기회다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여기에 더불어 현재 중국은 경기 부양책, 특수채권 발행, 그리고 시진핑은 미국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미국 땅을 밟기도 했죠. 또한 중국은 춘절 기준으로 돈을 많이 푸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에 단기적으로 주가의 움직임을 가져올 수 있는 요소들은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중국의 공산당은 정말 불확실성이 높고 대만과의 전쟁 이슈도 아직 남아있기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언제나 있습니다. 그렇기에 증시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에 대한 예측은 동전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단기적인 예측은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기에 투자 전문가, 애널리스트, 통계 전문가와 같은 사람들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리게 됩니다. 투자계의 전설 워렌 버핏도 단기적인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할 정도니까요. 또한 10년 동안 S&P 500 지수는 약 410%의 증가한 것에 비해 항셍 지수는 10년 동안 마이너스 22% 빠졌습니다. 만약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최근 10년 박스권 형태의 증시를 형성하고 있는 불확실성이 큰 중국에 투자하여 단기적인 움직임을 노리기보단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쉽진 않겠지만 단기적인 움직임을 예측하여 지수가 급등하는 날을 예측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중국에 투자하시면 될 듯합니다. 분명 현재 증시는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 상해 종합지수와 항셍지수의 PER는 각 10.7, 7.8로 둘 모두 2006년 이후로 역사적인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중국 증시의 미래는 어떠신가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장기 투자의 힘을 믿고 나아가서 함께 경제적 자유를 달려나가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에 단기적인 움직임에 따라가지 않고 미국 주식과 인덱스 펀드를 착실히 모아 나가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 10년을 보유할 생각이 아니라면 1초도 보유하지 맙시다. 함께 장기 투자해서 저희 모두 경제적 자유를 향해 달려봐요.